안녕하세요. 저희는 인공지능 보안 공격 및 대응 방안 연구 동향 논문에 대하여 발표할 임서현, 김민지, 손교원, 안시은입니다. 첫 번째로 목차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론, 두 번째로 인공지능 보안 공격 기술, 세 번째로 인공지능 보안 공격 방어 기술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서론입니다. 인공지능은 빅데이터와 딥러닝으로 이미지 분류, 객체 탐지, 자연어 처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들은 삶의 편리함을 주는 한편 인공지능의 핵심 기술인 딥러닝은 많은 보안 취약점을 가지고 있어 딥러닝 보안 문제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딥러닝의 보안 취약점을 유발하는 공격 유형을 설명하고 각 공격 유형별 최신 연구 동향에 대해 알아봅니다. 또한 딥러닝에 대한 보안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방어 기술에 대한 최신 연구에 대해 알아봅니다. 두 번째로 인공지능 보안 공격 기술입니다. 인공지능 보안 취약점은 크게 학습 단계와 추론 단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학습 단계 공격 기술로 poison 공격과 backdoor 공격이 있으며 이러한 공격은 잘못된 데이터를 학습하여 인공지능 모델이 오동탁하게 만듭니다. 활용 단계 공격 기술로 적대적 공격, model inversion, membership inference가 있습니다. 적대적 공격은 입력 이미지를 최소한으로 변조하여 인공지능 모델이 오인식하도록 만드는 공격입니다. Model inversion은 인공지능 모델에 반복적으로 질의하여 학습에 사용된 데이터를 추출하는 공격을 말합니다. Membership inference는 공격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인공지능 모델의 학습에 사용된 데이터인지 아닌지 알아내는 공격입니다.
Y 야오 등은 전이학습에서 backdoor 공격 기술을 제안하였다. 전이학습은 대용량의 dataset으로 학습된 인공지능 모델을 가지고 와서 자신의 dataset으로 재학습하는 방식을 말한다. H. 권 등은 인공지능 모델이 오인식하도록 이미지에서 특정 부분만 변조하는 적대적 공격 기술을 제안하였으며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다. 여기에서 X는 원본 이미지, 델타는 노이즈, M은 이미지에서 변조할 영역을 의미하며 X'은 특정 영역만 변조된 적대적 예제를 의미한다. 인공지능 모델이 오인식하도록 이미지에 추가할 노이즈는 다음의 목적 함수를 최적화한다. 여기에서 loss D는 이미지의 왜곡을 줄이기 위한 목적 함수이며 loss A는 목표 인공지능 모델이 오인식하는 최적의 노이즈 값을 찾는 목적 함수이고 C는 loss A의 반영 비율을 의미한다. 지양 등은 인공지능 모델의 상위개의 예측 확률만 이용하여 공격자가 인공지능 모델의 학습에 사용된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는 inversion 모델 학습 방법을 제안하였다. Inversion 모델은 다음의 목적 함수를 최소화하기 위해 학습된다. 여기에서 X는 원본 이미지, FWX는 인공지능 모델의 예측 확률 벡터, trunc M은 예측 확률 벡터에서 상위 m개를 제외한 나머지 확률 값을 0으로 만드는 truncation 함수이며 R은 원본 X와 inversion 모델로 추출된 G 세타 trunc M FWX의 차이를 의미하며 Euclidean 거리를 사용하였다.
다음은 membership inference입니다. 인공지능 모델이 적대적 공격으로 생성된 적대적 예제에 대한 내성을 가지게 만들기 위해 적대적 예제를 생성하여 인공지능 모델을 재학습하는 것을 적대적 학습이라 합니다. 이 적대적 학습은 적대적 예제를 막기 위한 효과적인 방어 기술 중 하나입니다. 다음 표는 일반 학습과 적대적 학습 인공지능 모델에 대한 membership inference 공격 결과 차이입니다. 지금부터는 인공지능 보안 공격 방어 기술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대적 공격 방어입니다. 인공지능 모델의 오인식을 일으키는 적대적 예제를 탐지하기 위해 feature squeezing을 제안한 연구가 있습니다. 입력 이미지에 대한 인공지능 모델의 출력값과 입력 이미지에 대해 각각 color bit, media smoothing, non-local smoothing된 이미지에 대한 인공지능 모델의 출력값의 차이를 계산하여 차이가 크면 적대적 예제로 탐지하고 그렇지 않으면 정상 이미지로 판단합니다. 다음 그림은 이들이 제안한 feature squeezing의 구조를 보여줍니다. 적대적 예제에 포함된 노이즈를 제거하기 위한 NRP를 제안한 연구도 있습니다. NRP는 Purifier 네트워크와 Critic 네트워크로 구성되며 Purifier 네트워크는 입력 이미지에서 노이즈 제거를 위한 네트워크이며 Critic 네트워크는 노이즈가 제거된 적대적 예제와 정상 이미지를 구분하는 네트워크입니다. Purifier 네트워크는 다음의 목적 함수를 최소화하여 학습됩니다.
다음은 membership inference 방어입니다. 제이지아 등은 적대적 예제 생성 원리를 기반으로 membership inference 공격을 방어하기 위한 MemGuard를 제안하였습니다. 공격자는 인공지능 모델의 학습 데이터로 사용되었는지 아닌지 판단하는 이진 분류 공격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어자는 공격자의 공격 모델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위의 식을 최소화하여 찾습니다. 여기에서 S는 인공지능 모델의 예측값, N은 노이즈, G는 공격 모델, M은 노이즈 추가 메커니즘을 의미합니다. 이 식의 조건은 아래 식과 같습니다. 여기에서 D는 거리 함수입니다. 따라서 MemGuard는 데이터의 안정성과 유용성 모두 보장하기 위한 방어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라이버시 보호입니다. 샨 등은 인공지능 기반 얼굴 인식 시스템에서 사용자의 얼굴에 대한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 사용자 얼굴 이미지에 다른 사람의 특징을 삽입하는 FakeFux를 제안하였습니다. FUX는 절대적 예제처럼 얼굴 이미지에 사람이 알아차릴 수 없는 노이즈를 삽입하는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본 논문에서는 최신 인공지능 보안 공격 및 방어 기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인공지능 보안 취약점을 공격하는 공격 기술도 다양하며 이를 막기 위한 방어 기술 또한 다양하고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인공지능 공격 유형을 모두 고려한 방어 기술은 아직 연구 개발이 미흡하여 모든 공격 유형에 대응 가능한 방어 기술에 대한 적극적인 연구가 필요합니다.